우리 23절부터 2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사도신경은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성경의 이야기를 정리해서 우리가 한마디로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데 한국교회 역사상으로 보면 신앙 고백이 항상 우선이고요. 주기도문이 마지막인데 여러분 내용을 잘 살펴보면 주기도문을 앞에 하고 사도신경으로 끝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가만히 보시면. 근데 우리는 사도신경을 하면 이렇게 끝나잖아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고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작하는 것 같아요? 끝나는 것 같아요? 근데 주기도문은요? 주기도문 어떻게 끝나죠? 주기도문이 중간 모르죠? 처음부터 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laughs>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죄를 우리 사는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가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하고 찬양하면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우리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새로 오신 분들이 이 교회 이단이라 그래요. 실제로 어떤 교회는 사도신경이 신앙 성경에 나오지 않으니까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예배를 계속 찬양만 하다 갑자기 목사님이 설교하니까 권사님 한 분이 맨 뒤에 앉아 계시다가 이상한데 나가서 동네에 소문내길 저 교회 이단이다. 왜 이단이냐? 저 교회는 사도신경을 안 한다. 근데 생각보다 안 하는 교회들 되게 많아요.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니까 하죠. 주일학교 사도신경 합니까? 네? 이단이에요. <laughs> 이렇게 돼요. 왜냐면 모두가 하고 이거는 합의가 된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도록 하자. 그러니까 사실은 주일학교 때는 사도신경이 좀 무리인데 중고등부 때부터는 사도신경을 하는 걸로. 왜냐면 세례 받으려면 사도신경을 암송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죄를 어떻게 사해 주시는 건지, 몸이 다 하는 거 하는데 마지막에 뭐냐? 몸이 다시 사는 거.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영원히 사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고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건 누가 억지로 야 몸이 다시 산대, 영원히 산대 한다고 해서 될 건 아니고요. 내가 믿어줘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예요? 나사로 이야기잖아요. 이미 죽었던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오라비가 죽게 생겨서 예수님께 부탁하지만 예수님께서 큰 그림을 그리시고 일부러 안 오신 거예요. 오전에도 큰 그림 얘기했죠. 그때 마리아와 마르다는 서운할 수 있어요. 왜 그때 응답하지 않으셨냐? 왜 오라비가 죽지 않고 살도록 안 해주셨냐? 왜 치료해주지 않으셨나라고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큰 그림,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앞에 일어난 일들 보고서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다행인 건 마르다가 그렇게 원망하진 않아요. 좀 서운한 감은 있는데 그렇게 하는 뭐 예수님을 저주한다거나 예수님 원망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라비가 다시 살 거다. 이미 죽었으나 살 거다. 마르다가 이렇게 고백하죠. 부활 때, 마지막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압니다. 이 얘기는 예수님께서 계실 동안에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부활신앙에 대해서. 무덤문이 열리고 했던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는 뭐 지금과 상관없이 오라비도 살아나고 우리 할아버지도 살아나고 엄마도 살아나고 다 살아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셨던 우리 부활주일에만 주로 읽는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 사실을 나열하시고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러니까 성경말 모든 말씀에는 그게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네가 믿느냐? 예를 들면 십일조 얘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십일조. 하나님께 드려봐라. 하나님께서 네 창고를 차고 넘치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믿으면 하는 거고 덜 믿으면 못하는 거예요. 주일성수도 마찬가지고요. 헌신과 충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걸 감사함으로 함으로 인해서 복이 될 거라고 믿으니까 하는 거지 그냥 투자 목적으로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예수님께서 물으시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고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주여 그리하리다 라고 마르다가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신앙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고 나는 믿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는 겁니다. 제가 동성애 얘기를 가끔 하잖아요. 이번에 동성애 하는데 임보라 목사님인가 여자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예수님은 동성애자다. <laughs> 아, 처음 들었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기존 교단에서 그 이단 아니냐? 그랬더니 그 자기네가 좀 작은 교단인데 그러는 거예요. 니네는 성추행한 목사들도 많고 뭐 많은데 니네는 똑바로 해라. 니네가 뭘 잘났다고 우리를 정죄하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실은 정의를 내세우지 못해요. 왜? 우리가 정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갑자기 툭 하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어떤 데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와 버리고 마리아랑 결혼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막 벌어져요. 그들이 그렇게 해석을 해버려요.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누가 뭐 성경 공부하자 막 하면 고백은 하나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냐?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다 라고 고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전제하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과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 것이지, 그 전제를 빼뜨리고 나머지를 믿으면 그거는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 기독교와 기타 다른 종교나 철학과의 다른 점은 뭐예요? 철학 아시죠? 철학. 서양 철학, 동양 철학. 노자나 공자나 장자나 무슨 얘기했는지 잘 모르지만 나쁜 얘기 했겠습니까? 석가모니가 나쁜 얘기 했겠어요? 뭐 도둑질하라 그러거나 뭐 욕심내서 살아라거나 그런 얘기 하나도 안 했을 거예요. 다 좋은 얘기예요. 인간의 도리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는 좋은 얘기를 했어요. 뭐 천주교에서 나쁜 얘기 하겠습니까? 불교에서 나쁜 얘기 안 합니다. 어떤 종교에서도 이단들 빼놓고는 나쁜 얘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요. 해코지하라고 가르치는 종교가 없으니까요. 저 이상한 IS 쟤네들은 이상해갖고 걔네는 막 사람을 죽이라고 하고 폭탄 테러하고 그러는 것이지, 그러니까 온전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종교나 철학도요, 나쁜 얘기는 없어요. 근데 뭐가 없어요? 나쁜 얘기도 없지만 생명도 없어요. 그래서 세상 종교나 철학은 하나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이야기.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참 유익한 이야기예요. 근데 성경은요? 성경 말씀은 뭐가 있어요? 다 산 다음에 그 후의 이야기. 어떻게 하면 그 이후가 우리의 것이 되는가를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독교는 내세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이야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내세를 얻을 수 있느냐가 더 중점인 거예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한국교회가 내세는 저 멀리 멀리 보내버리고 뭐만 추구해요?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잘 먹고 잘 사느냐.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간증이 뭐가 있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래서 교회가 부흥한 거. 부흥 강사 목사님들 중에서 개척교회 목사님들 있어요? 들으려고도 안 해요. 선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들으려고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같은 경우 아까 그 목사님 물어보시더라고요. 우리 막 이런저런 얘기다 우리 카메라 산 얘기도 해드리고 막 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 목사님 동영상이 올라옵니까? 아, 순간 아차 싶은 거예요. 큰일 났다. 이기삼 치면 나옵니까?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원래 잘 올렸는데 요즘에 바빠가지고 아마 안 올리는 것 같다고. <laughs> 그 선생님 안 올리죠? 올려요? 잘 올려요. 이상한 건 하지 말고. 그러면 사실은 큰 교회 목사님들도 여러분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제가 전하는 이야기나 그분이 전하는 얘기가 많이 다르진 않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좀 교양이 있고 그분들이 저보다 많이 배우고 경험도 많기 때문에 학식이 있기 때문이지 뭐 성경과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큰 교회 목사님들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요.
성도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있고요. 예를 들면 저는 제가 보고 듣는 게 한계가 있어요. 아까 그 목사님도 그래서 흩어지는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오는 사람도 별로 없죠. 뭐 재정이나 형편에 어디 가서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방법은 없다. 한 달에 한 번씩 나가서 예배를 드려서 거기서 도전받고 새 힘을 얻자. 그래서 오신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죠? 근데 큰 교회 목사님은 가만히 있어도 불러요. 미국에서 부르고 영국에서 부르고 캐나다에서 부르고. 그러니까 설교 시작할 때 뭐라고 설교 시작하죠? 이야, 내가 그랜드 캐년에 갔더니, 아저씨 그랜드 캐년 가보셨어요? 그러면 일단 그랜드 캐년? 내가 여러분 내가 나이아가라 폭포 앞에 섰더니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본처에 가봤어요? 나이아가라가 그래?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오산천에 가봤더니 아우 거기 나가가서 무슨 얘기할지 뻔히 아는 거예요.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가 어떻게 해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됐느냐가 아니라 돈 주고 가본데 어디가 있을까 그게 더 많은 거예요. 제 집사님께 여쭤봤어요. 북유럽을 딱 갔더니 오로라 보셨습니까? 그때 오로라 못 보셨대요. 아니 노르웨이 가셔가지고 오로라를 못 봐요. 핀란드? 핀란드도 가셨죠? 핀란드 오로라 유명하던데. 근데 집사님 가셔서 그걸 안 사고 한국에서 파는 휘바. <laughs> 근데 우리에게는 얘기는 못 해주시지만 그곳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얘기하면 우리가 호기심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야기가 풍성한데 여러분이 잘 분별하실 게 뭐냐면 제가 설교를 막 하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이유가 있으면 여러분 아멘 하시면 돼요. 근데 목사님이 막 얘기하는데 도대체 예수가 그리스도가 왜 되는지가 설명이 안 돼 있으면 그건 사실은 설교가 아닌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셔야 되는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되셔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가 돼야 돼요. 그래야 세상 철학이나 세상 종교와 다른 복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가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죽음 너머의 이야기. 어떻게 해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그 다음에 다시 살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대요? 영원한 삶. 믿으십니까? 어떻게 믿어져요 그게? 죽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그죠? 죽는 사람도 많고 다시 산 사람 봤죠? 보긴 봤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다시 사신 할아버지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가시긴 했는데 관뚜껑 닫으려고 했는데 일어나가지고 다들 놀랬다면서요. 분명히 죽었는데 깨어나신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몸이 다시 산다는 거는 다시 죽을 몸. 그러니까 나사로가 살아난 거랑 달라요. 나사로는 살아났다 어떻게 했어요? 죽었겠죠. 나이 들어서 다시 죽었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다시 산다는 건 뭐냐면 영원히 살기 위해서 다시 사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육신의 죽음 넘어 우리 뭐예요? 영생을 추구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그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침 설교할 때, 오전 설교할 때 빼먹은 게 뭐가 있었냐면, 이건 굳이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됐나 했지만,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
히브리서 11장 19절이 분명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그러니까 죽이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다시 살 거니까. 다시 살 거니까. 그러니까 별 저기가 없는 거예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갔죠. 가나안 땅 맞으면서 느보산 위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영광을 취하지 않았어요. 무슨 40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데요. 모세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모세는 육신의 만족 너머의 것을 본 겁니다. 아멘? 내가 이 땅에서 육신이 죽어도 끝이 아니라 이 너머의 보상이 있기 때문에 모세는 그거를 감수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꾸 죽을라 그러잖아요. 맨날 선한 싸움 싸운다 그러고 나는 내가 달려갈 길을 지켰고 믿음을 지켰다 그러고서 막 사도 바울 보면 매사가 유언처럼. 왜 그럴까요? 사도들은 빨리 죽을라 그랬어요. 뭘 봤습니까? 죽음 너머의 세계를 봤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혹시 병들었거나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막 그거를 치열하게 해서 살려고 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걸 그냥 받아들이고 빨리 하나님 나라 가려고 하는 것도 믿음입니다. 아멘? 근데 왜 너는 살 의미가 없어? 살 의미가 의지가 없어? 아니, 여기 우리는 빨리 하나님 나라 가려고 하는 거죠. 빨리. 어제 잠깐 이제 집에 가서 이것저것 하다가 보니까 배틀트립인가요? 그걸 하더라고요. 뭐냐면 여행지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여행지. 근데 어제 나온 게 베트남 다낭이 나왔어요. 우리 하연이가요, 아주 푹 들어갔어요. 정했어요. 하연이는 이미 정했어요. 다낭 갑시다. 나왔어요. 이제 정했어요. 그래갖고 내가 다낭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막 여기저기 다니는데 뭐 제가 나중에 막 설교 준비하다가 나중에 사모님한테 결론적으로 하면 1인당 얼마 든대? <laughs> 1인당 얼마 든대? 얼마 든대요? 사모님. 1인당 30만 원? 이 비행기값 빼고 30만 원 든대요. 그리고 뭐 저축하라고 했나 봐요. 그러니까 하연이 지금 다낭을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걔 생각은 뭐에 잡힌 거예요? 다낭에 꽂혀 있으면요, 아이들은요, 거기에. 우리 하연이는 지금 벌써 캠프 가방 싸놨어요. <laughs> 성경 캠프 가방을 지난달에 광고 나오자마자 가방 이렇게 해서 뭐야 했더니 캠프 가방 쌌는데요. 뭐 할 준비하는 거예요? 캠프 갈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 시간 남았는데. 그래서 성경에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볼 수 없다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이 항상 기도하는 거. 이때 돈 많이 벌고 명예 얻고 권세 얻는 거 좋은데 뭐예요? 우리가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야 이 땅에서 것을 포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죽음은 어떻게 시작됐죠? 저만 아는 거죠. 아무도 안 가르쳐주고 나만 알 거예요. 선악과. 근데 그 선악과가 뭐예요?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말씀 안에 살면 사실은 죽지 않는 건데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당부이기도 하고 경고이기도 해요. 근데 우리는 뭐만 들어요? 당부만 들어요. 혹은 어떤 조건적인 것만 들어요. 경고는 가끔 있어요. 설마. 아니요, 정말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건 뭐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게 예수님께서 왜 죽었어야 하는가? 아까 오전에 설교했지만 요셉이 굳이 감옥에 가고 보디발의 집에 가서 잡혀가 있어야 되는가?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는 그게 지름길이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졌어야 되냐? 그렇지 않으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으니까. 죽으셔야 부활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나셔서 잠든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그 전에 죽었다 살아난 사람은 꽤 있어요. 뭐 과부의 아들도 살아나기도 하고 엘리야를 대접했던 그 여인의 아들도 죽었다 살아나고 뭐 바울도 죽었던 사람을 살려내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그것들은 그냥 육신적으로 회복이 된 거고요. 예수님의 죽음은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어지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이 별개가 아니라 몸이 다시 살고 그 다시 산 몸 가지고 어떻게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 안에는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간 사람도 있어요. 누굴까요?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간 사람 두 사람. 에녹하고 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간 사람. 자, 달란트를 <laughs> 엘리사의 스승이 누구죠? 엘리사의 스승 엘리야. 엘리야가 병거 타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막 엘리사가 엘리야 엘리야 옷 해가지고 겉옷 취해서 입잖아요. 병거 타고 죽지 않고 올라간 사람이 두 사람. 예수님은 죽었다 살아 부활하셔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영적인 생명의 모습으로 올라가신 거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않는 것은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한 번은 죽어야 돼요. 그래서 홍해가 우리에게 의미가 되는 게 그런 거예요. 마치 죽은 홍해를 건너왔을 땐 이미 우리의 옛사람은 죽은 것이라고 인정이 돼요. 그래서 세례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의식 속에서 세례라는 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죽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다시 살고 이 산 모습 그대로 살아간다. 영원히. 그것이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요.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되느냐? 우리 희락이가 이제 캠프를 가면 또 심장병이 <laughs> 이제 하는데 두려워하는 게 뭐예요? 애들이. 사실 귀신이잖아요. 귀신. 어른들도 그렇지 않아요? 막 깜짝깜짝 놀라고 뭐 귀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 귀신의 존재가 뭐예요? 사람이 죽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사람은 죽으면 천국 아니면 지옥 가고요. 그 귀신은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그러니까 무당들이 막 조상님들이 오셨다. 이거는 다 우리의 믿음을 해코지하려고 하는 사단의 전략된 기술인 거죠. 그러니까 속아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죽음과 삶의 경계 가운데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삶이 아니라 그 죽음을 넘어서는 부활과 영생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들이 죽음을 마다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이 부활의 신앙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을 크게 원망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도 마지막 때는 우리가 다 부활할 줄 믿으니 뭐 어차피 간 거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는 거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뭐라고 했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얘가 어제 죽었는지 그제 죽었는지 자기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 생명이 닿으면 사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왜 감기 걸려도 그 감기를 이겨내는 사람의 항체를 가져다가 죽이 백신을 만들더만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죽으신 채로 있었다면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가 없는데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잖아요. 부활로. 그러니까 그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고, 그 부활하시고 후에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줬던 삶이 앞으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게 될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 고백 속에 땅의 것만 있으면 안 돼요. 하늘의 것. 뭐예요? 죽음 이후의 것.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 가운데도 죽음 이후를 벌써 준비하셔야 돼요. 죽음 너머의 것, 영생, 그 다음에 상급. 뭐 상급은 결과적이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부활의 신앙이 가장 중요해요. 근데 여기에 덧붙여지는 게 사실은 재림의 신학인데, 재림의 신학이 그 다미선 교회 때, 우리 안수 집사님 다미선 교회 1992년에는 어떻게 교회 다니셨었나요? 혹시 뉴스에서 못 보셨어요, 집사님? 10월 28일 날 휴거설. 혹시 권사님 기억나십니까? 그때 기도회 가고 막 기도원 가고 그러지 않았어요? 원래 사실은 부활의 신앙 다음이 재림의 신앙인데 예수님이 이제 오실 거란 말이에요. 백보좌 심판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미선교회 사건 이후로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했던 그 목사가 이장림 목사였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사기 혐의로 구속이 됐어요. 왠지 아십니까? 이거 맞히시는 분에게 제가 10달란트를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이 사기 혐의로 구속이 됐어요. 10월 28일 날 예수님이 온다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사람들한테 다 준비하라고 그러고 전재산 팔라고 딱 했는데 그 사람이 예금을 들어놓은 게 있는데 예금 만기가 12월 28일 지난 다음이에요. 그러니까 경찰이 봤을 때 이 사람이 12월 28일 온다고 확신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안 했잖아요. 했으면 본인도 깼겠지. 근데 얘는 안 오는 거 아는데 사람들이 동요하니까 온다고 얘기해놓고 자기는 뒤로 in my pocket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사기 혐의래요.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는데 그럴 수 있지라면서 얘기하는 건 사기가 성립이 안 되는데 아닐 걸 아는데 자꾸 그렇다고 얘기하면 사기가 된대요. 그 이후로 재림 얘기를 못해요. 교회에서. 무슨 SF 영화 같아서. 부활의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땅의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돈, 명예, 권세 이야기를 자꾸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래요. 성전 지으면 막 하나님이 굉장히 영광 받으실 것 같죠.
근데 말라기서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박국서 보면 소선지자 보면 딱 그래요. 차라리 누가 성문을 저 성문을 닫아버렸으면 좋겠다. 예배 못 드리게. 구역질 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게 무슨 예배냐고. 뭐예요? 땅의 거예요. 제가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도 살아생전에 성전 하나 지어야지 막 얘기하는구나. 아, 그렇게 성전이 중요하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전 하나 짓고 가셨겠죠. 그 샘플로. 내가 성전 짓고 가니 니도 하나씩은 지어야 되지 않겠니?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성전을 어떻게 했어요? 헐라고 얘기하잖아요. 헐라. 그게 부활의 신앙까지 못 가요. 땅에서만 가니까. 땅에서만. 땅의 것. 여러분의 삶은 70이요 강가는 80인 인생의 삶을 넘어서서요. 넘어서서 부활의 신앙까지 넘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은 당연히 주시는 은혜일 것인데 여러분 신앙 고백 가운데 그냥 딱 아유 나만 배부르면 되고 나만 등 따스하면 되고 내 형편, 내 통장의 잔고가 좀 여유로우면 좋지, 육신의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육신의 삶을 넘어서는 죽음 너머의 삶까지도 내가 사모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믿습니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